안녕하세요. LA 정교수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2부 영상 준비했는데요. 자, 테슬라 주주총회에 대해서 총 정리해보고요. 그리고 대박 소식들이 넘쳐났습니다. 아, 그리고요, 오늘 또 살펴볼 것은 애플의 왕좌의 자리를 다시 되찾았는데요. 그 찾은 이유도 한번 살펴보고요. 그 외 테슬라 소식과 미국의 매크로 상황 두루두루 살펴볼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우리 먼저요, 이 테슬라 주주총회 소식 정리해보기 전에 매크로 소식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 전반적인 기업들의 흐름들, 동향들 한번 정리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요, 이 인플레이션의 흐름에 대해서요, 오늘 조금 구체적인 데이터를 좀 보면서, 이 그래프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오늘 이 CPI 지수, PPI 지수 발표됐죠. 어저께 CPI 지수 발표됐고요. 자, 그래서 그 두 흐름을 좀 보면, 현재 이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는가, 또 이 컨트롤이 되고 있지 않는가, 이런 걸 봤을 때에, 위에 제가 초록색으로 하이라이트했지만, inflation looks is getting back under control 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 인플레이션이 다시 손에 잡히는, 컨트롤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연준이 금리를 많이 올린 상태잖아요. 내리지 않고 계속 hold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5.5%. 사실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이전에 비하면. 그리고 빠른 속도로 올렸죠. 근데 이게 이제 생각보다 높은 9%대 10% 가까이 갔던 그 인플레이션에서는 많이 떨어졌죠. 지금은 뭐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3%대에 진입하고 거기서 지금 머물면서 안 내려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금리가 이거 좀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가 조금씩 나왔고, 아니다, 좀 기다리면 결국은 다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제 이 평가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최근에 근데 이 CPI 지수나 PPI 지수의 그래프를 보면요, 최근에 다시 거꾸로 올라가는 모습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거 지금 연준이 컨트롤이 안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컨트롤이 안 되면 걷잡을 수가 없는데, 이런 우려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가도 뭔가 자꾸만 이 오르다가도 뒤로 밀리고 오르다가도 밀리고 그런 모습 보였죠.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빨간색 라인 있죠? 이 빨간색 그래프가 core CPI 지수입니다. 자, 어저께 발표됐던 거죠. 자, 그리고 파란색 있죠? 오르락 내리락 역 V자를 하고 있는데 이게 3 모양이죠. 이게 이제 core PPI입니다. 생산자 물가 지수죠. 이 두 가지 지표 중요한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core CPI 보면요. 자, 이게 최근에 역행했었죠. 그러니까 23년도 10월 달에 역행하고, 그리고 23년도 12월 달, 11월 달에 다 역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이 상승폭 자체가 올라가 버리죠. 그러니까 month over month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래프는요, 전체가 아니라 지난달 대비 얼만큼 튀어 올랐냐, 이제 그걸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상승폭이 지난달에 0.3% 올랐는데, 자, 다시 내려갔다가 이게 이제 11월 달에 다시 올라갑니다. 0.2에서 0.3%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상승폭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12월 달에도, 그리고 올해 1월 달에도 다시 올라가면 0.4%가 오르는 모습 보이죠. 그러면서 횡보하다가, 자, 이게 3월부터 해가지고 다시 내려갑니다.
이게 이제 그 작년 말하고 올해 초에 생각보다 강한 흐름이 나왔죠. 이게 뭐 전쟁도 또 터지고 이스라엘 문제도 터지고 복잡한 이슈들이 다시 번지면서 이게 안 내려오면서 컨트롤이 안 된다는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준 거거든요. 그런데 다시 언더 컨트롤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Core CPI도요. 자, 그 다음에 core 생산자 물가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12월에 뚝 떨어졌다가 갑자기 1월 달에 크게 올라버립니다. 0.5%는 올라버리는 모습 보이죠. 거의 제로였거든요. 상승폭이 없었는데 튀어 올라버리죠. 그러면서 우려감이 있었다가 자, 이게 다시 꺾이고 내려왔다가 3월 달에, 올해 3월 달에 마이너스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상승폭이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아예 이제 상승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가 다시 거꾸로 4월 달에 올라버립니다. 그러다가 다시 내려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다시 이제 상승폭이 없는 모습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그래프를 보게 되면요. 지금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여전히 이 제약적으로 지금 현재의 금리가 고금리가 충분히 제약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그러니까 안도의 숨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빅테크들 중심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S&P 500도 계속 신기록을 돌파하고 있죠. 이런 지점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애플 소식 좀 들여다보고 가겠습니다. 자, 애플이 그동안 엔비디아에게도 밀리는 정말 굴욕적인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시가총액 기준으로요, 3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마소, 그리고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 이러면서 정말 지금까지 가장 치욕스러운 3등 자리로까지 내려갔거든요. 자, 이러다가 4등 자리, 5등 자리까지 내려가 아닌가 뭐 이런 우려감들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자, 그런데 역시 애플은 애플입니다. 자, 애플이요, 지난 3일 동안 압도적인 상승을 보여주거든요. 그 3일간의 이 3-day advance죠. 그러니까 3일간의 애플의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2020년도 8월달 이후로요, 3일 동안 이렇게 빠르게 가파르게 상승한 것은 2020년도 이후 처음입니다. 자, 그러니까 거의 4년 만에 처음이거든요. 자, 그래서 상승폭이 어마어마했죠. 자, 그래서 이 시가총액 마켓 캡이요, 3.285 trillion을 찍어버립니다. 자, 그런데 마소가 3.282예요. 그래서 0.002 trillion이 앞서서 시가총액 1위 자리를 획득했습니다. 다시 자기 자리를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재밌죠. 이게 이제 거의 3조 달러가 넘는 3조 2천억 달러거든요. 뭐 어마어마한 뭐 이 숫자로 이 말로 계산하기가 힘들 정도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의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 그래서 올해 1월 달부터 완전히 1등자를 내주면서 마소에게 사실 6개월 정도 왕좌의 자리를 내줬죠. 이건요, 가장 오랫동안 왕좌의 자리를 내줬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실 애플이 많이 밀린다고 그랬는데, 근데 이번에 애플이 이렇게 3일 연속으로 큰 폭의 상승한 건요, 애플이 이제 자신들의 플랫폼에다가 AI를 깔겠다. 이 생성 AI를 본격적으로 이제 추진한다라는 소식들이 좀 알려지면서요. 자, 이 랠리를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핑크빛으로 하이라이트됐지만, 지금 사람들이요, 결국 누가 AI의 승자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확신들을 가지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시장에서는 AI의 승자가 누가 될 것인가? 그러한 AI 승자로 예상이 되는 회사들에게 결국은 투자가 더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웨비 캐피탈이라고 하는 기관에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재 AI 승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과 엔비디아가 결국은 경쟁 속에 들어갈 것이다. 물론 정면으로 부딪히는 부분이 없기도 하고, 물론 겹쳐지는 부분도 좀 있겠지만, 그러나 결국 이 세 팀이 이 소위 이 AI의 소위 말해서 경쟁 관계 들어가서 투자금을 서로 나눠 먹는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이 빅테크 중에서요. 뭐 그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애플은 자신의 생태계 안에다가 AI를 집어넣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마소도 마찬가지거든요. 본인들의 플랫폼에다 넣는 건데. 근데 이렇게 보면요, 사실 구글도 본인들의 플랫폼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독점적인 플랫폼을 5개나 갖고 있는 구글 입장에서는 최근에 구글이 계속 랠리를 보였다가 최근에 이제 좀 흘러내린 모습 보이기 있지만, 어찌됐건 독점적인 플랫폼 위에다가 생성 AI를 얹는 건요, 소위 말해서 올려놓는 것은 사실은 이게 독점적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 이 소위 말해서 이 빅테크들 있죠. 이러한 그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요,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최근에 가장 뭐 어렵다 어렵다 하더라도 이 Magnificent Seven 주식들은요, 다 흐름이 좋아요. 특히 이제 빅테크들은 정말 흐름이 좋거든요. 그게 바로 독점적인 플랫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건요, 전부 빅테크들이죠. 제가 과거부터 뭐 오랫동안 빅테크들을 많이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테슬라를 필두로 해서 뭐 엔비디아, 그리고 그 이후에 빅테크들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좋은 주식들이니까 결국 은행에 투자하는 것보다, 은행에 집어넣는 것보다 훨씬 수익률이 좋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오늘 중국 전기차 주가가 일제히 상승을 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유가 중국 전기차들에게 관세를 부과한다고 그랬는데 오늘 그 관세가 발표됐습니다. 38%의 추가적인 import tariffs, 즉 수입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관세를 매긴다라는데 중국 전기차 주가가 올라버렸어요.
왜 그러냐면요. 자, 기존에 유럽에서 100%를 때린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00%면은 뭐 만약에 지금 현재 이 10만 원에 들어온다, 아, 1000만 원에 들어온다 그러면 2천만 원에 팔게끔 하겠다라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만큼 강력한 관세, 100%의 관세를 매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38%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기존에 25%인데 지난달에 이번에 38%니까 그나마 안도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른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 전기차들이 사실 중국에서 테슬라와 경쟁 관계에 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중국 전기차 공급이 과잉 공급 상태거든요. 중국 안에서도 과잉 공급이 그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지금 중국은요, 여러분들이 이 현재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지만 미국에도 알리와 테무라고 하는 뭐 그냥 광고가요. 그냥 틀면 TV를 틀면 광고가 나옵니다. 유튜브를 틀면 광고가 나오고요. 막 곳곳에 광고가 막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그만큼 물량 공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한국에도 알리, 테무가 막 무제한적으로 광고를 때리면서 파산 공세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 그러냐면요. 지금 중국이 내수 시장이 다 붕괴되고 있잖아요. 중국 경제가 어렵고 중국이 이제 저성장 국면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중국 사람들이 돈을 안 써요. 그러다 보니까 쓸 수 있는 사람도 계속 줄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미친 듯이 전기차를 막 뽑아내죠. 너도 나도 그냥 막 그 회사의 형태만 있으면 전기차를 다 만들어 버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도 나도 뛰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무자비하게 쏟아져 버리니까 테슬라도 여기서 피해를 입는 거나 마찬가지죠. 물론 테슬라의 중국 판매가 꾸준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그 흐름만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중국은요, 지금 과잉 공급 상태입니다. 내수가 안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외부로 돌려야 돼요. 물건을요, 뭐든 전기차건 뭐건 외부로 팔아야 되는데 중국이 인구가 워낙 많잖아요. 서부 쪽에 그냥 값싼 노동력으로 전기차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10,000불짜리, 20,000불짜리 싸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뭐 다른 선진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싸게 그냥 만들어내, 인건비를 후려쳐가지고 만들어내니까 막 싸게 막 찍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인건비 경쟁이 되니까 어떻게 해요? 누가 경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도 관세를 때려버리는 거지만 유럽도 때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회사들이 비상이 걸린 겁니다. 저렴하게 만들어서 외국에 팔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은요, 확고해요. 중국 죽이기에 나섰고요. 트럼프에 이어서 바이든은요, 더 소위 말해서 더 이제 면밀하게 아예 총체적으로 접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미국에게 이렇게 그동안 덤벼들다가 완전 지금 현재 이 소위 말해서 이 망치로 뒤통수를 얻어맞는 것처럼 이제는 뭐 중국이 이렇게 미국이 쪼아버리니까 함부로 쉽게 못 덤벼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찌됐든 중국의 과잉 공급이 이제는 전 세계로 나가려고 하는데 관세로 막히니까 중국은 더 이제 어려운 상황에 빠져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테슬라 주주총회를 총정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시간 닿는 대로 하고요. 또 부족하면은 내일 더 이어서, 또 주말이니까 충분히 다뤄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요. 오늘 시작 부분부터 일론 머스크가 나와서요. 자, 여러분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요. 오늘 여러분들 다들 보셨죠? 주주총회. 자, 오늘 시종일관 머스크가요, 얼굴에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아니, 이렇게 행복한 모습을요. 이게 21년도와 20년도에 완전 폭등할 때 테슬라가 미친 상승을 할 때에 그때 모습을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머스크가 시종일관 웃음과 그 유머와 농담이요, 떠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머스크를 지지하는, 어저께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살펴드렸지만 머스크에 대한 이 주주들의 지지가요, 확고했거든요. 그 6년 전과 다를 바 없이 압도적인 지지를 보였죠. 자, 그러다 보니까 머스크가 주주들이 나를 여전히 신뢰를 보내주구나. 여러분, 또 사실 CEO가 주주들로부터 지지를 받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건 여러분 어떤 리더도 마찬가지죠. 그게 정치의 대통령도요, 국민들의 지지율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떨어지게 되면 결국은 레임덕이 오는 것처럼요, 기분이 안 좋죠. 힘이 다 빠지는 거예요. 뭘 해도 욕 들어 먹는 거거든요. 그게 이 미국의 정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죠. 본인들의 그 수많은 개미 주주들이 어마어마한 지지를 보냈거든요. 압도적인 지지를 보였죠. 그러다 보니까 머스크가 행복 안 할 수가 없죠. 가장 내가 행복한 남자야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농담과 유머가 살아났고, 저는 개인적으로요, 머스크가 이렇게 웃음이 넘치고 자유로울 때에 창의적인 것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스스로도 자신감이 넘쳐요. 그러니까 이 여러 면에 있어서 어제도 여러 어떤 영상을 통해서 1부, 2부, 오늘 또 1부 영상을 통해서도요, 일론 머스크의 여러 부분들을 제가 조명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머스크가 이제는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전기차 생산을 하면서 20년도에 그리고 21년도 2년 동안 폭등했듯이 이제는 인공지능으로 자율주행과 로봇을 통해서 확실하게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자신감이 오늘 뿜어져 나왔습니다. 그 아우라가 뿜어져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He's so happy today. 오늘 정말 해피한 모습들이 나왔다는 거 주주 입장에서는요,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 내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CEO가 행복해야지 결국은 주주도 행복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오늘 좋았다라고 정리해 드립니다. 자, 다음 살펴볼 내용은요, 머스크가 시종일관 해피한 가운데 인트로에서 했던 얘기, 아주 인상적인 부분 가져와 봤는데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위에 빨간색으로 하나 보세요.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웃으면서 We have the most awesome shareholder base라고 합니다. 자, 이 테슬라는 기업은 정말 이 놀라운, 정말 멋진 주주들이 기반으로 한 그러한 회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는요, 정말 개인 투자들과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일론 머스크에 대한 지지가요, 확고해요. 그러니까 머스크 없는 테슬라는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의미가 없어요. 일론 머스크가 있어야 되죠. 머스크가 여전히 강력한 그런 천재적인 모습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진력, 뭐 잠도 안 자면서 먹는 것도 덜 먹으면서, 그리고 잠도 뭐 회사의 바닥에 누워 자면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헌신적으로 자신의 비전과 꿈을 이뤄가는 데 있어서는 머스크 같은 CEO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it's just incredible. 본인 입장에서도 자신의 어떤 그 존재감을 인정해주는 이 주주들이 너무 고맙다라는 거죠. 그리고 놀랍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 시선을 이끌었던 건요, 그 다음 대목입니다. 노란색으로 하나 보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We are not just starting a new chapter. We are starting a new book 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역시 철학적입니다. 저런 CEO가요, 기술력도 뛰어나야지만 한마디 한마디에 뭔가 철학적인 인문학적 그 어떤 자질을 갖고 있는 게요. 그게 결국은 굉장한 그 어떤 기업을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드는데 그게 동기부여가 될 뿐만 아니라 소스가 되는, 능력의 소스가 되는 거거든요. 자, 앞부분에 이렇게 얘기했죠. We're not just starting a new chapter라고 합니다. 자, 지금 우리는 새로운 챕터, 즉 이 한 페이지를 새로 지금 쓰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즉 하나의 챕터라고 하는 1장, 2장, 3장 이런 게 있잖아요. 한 챕터를 쓰는 게 아니래요. 무슨 말입니까? 한 챕터를 쓰는 게 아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테슬라가 전환점에 있다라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한 챕터를 쓰고 있지 않다는 말은, 자, 테슬라가 전기차 회사로 시작했어요. 자, 전기차 회사에서 또 다른 챕터를, 새로운 챕터를 쓴다는 말은, 자, 전기차 모델 3를 만들었어요. 또 모델 Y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세미 트럭을 만들어요. 사이버 트럭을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전기차가 추가되어지는 거, 새로운 기종이, 이거는 새로운 챕터죠. 그러니까 그렇게 새로운 챕터가 전기차에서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게 새로운 챕터라면 뭐라고 하냐면 we are starting a new book. 새로운 책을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새로운 챕터가 아니라 새로운 책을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완전 새로운 책이죠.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우리는 이제 정말 인공지능의 시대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전기차는 당연한 거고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책이라고 할 수 있는 새로운 영역이죠. 완전 새로운 분이 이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 이 상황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아, 그래서 제가 뭐 별표로 짠짠 쳤지만 지금 머스크는요 정말 신나 있는 거죠. 아, 이제는 전기차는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꾸준하게 판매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는 완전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이 세상으로 테슬라가 들어가고 있다. 저도 흥분되고요. 이렇게 되면 2030년이 아니라 2040년도까지도 계속 테슬라를 buy and hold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요, 로보택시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오늘 답변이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 아크 인베스트가 로보택시가 벌어들일 매출이 자동차 매출보다 월등히 세다라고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결국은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한 로보택시의 비즈니스, 즉 자율주행 기반으로 한 전반적인 비즈니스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것에 대해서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했냐? It is simply a matter of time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정말 중요하죠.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자, 이거 로보택시 자꾸 주변에서 안 된다, 뭐, 기관 투자들도 나와서 뭐, 이게, 아니, 그거는 눈에 보여야 되지, 보이지도 않는데 불가능해, 해봐야 돈 안 돼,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머스크가 it is simply a matter of time이라는 거죠. 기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볼 때, 자, 로보택시는 이거는 전혀 불가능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현재 FSD를 기반으로 해서 결국은 시간이 좀 지나면은 결국은 시간 문제이지 불가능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불가능하면요, 머스크가 이걸 개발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갖고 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이럴 수 있는데 이제 뭐라고 하냐면 it is simply a matter of time, 시간 문제다라는 거죠. 아, 정말 이 대목에서 정말 이 주주들은 더 확신을 가지죠. 자, 그런데 뭐라고 하면 admittedly I'm a little optimistic sometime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도 알겠지만 내가 조금은 남들보다 더 긍정적이고 조금은 가끔씩은 너무 과할 정도로 내가 긍정적으로 얘기해서 결국 시간의 어떤 그 timeline이 좀 늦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머스크의 특징이거든요. 그걸 인정했어요. 내가 뭐 때로는 너무 과할 정도로 어느 정도 좀 너무 optimistic, 긍정적이지 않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내 인식이죠. self-awareness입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내가 완벽한 self-awareness가 없다는 것. 자기 인식이 조금 부족한 것도 사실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그게 솔직했던 거고요. 그동안 이런 얘기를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어떤 일을 할 때에 어떤 사람 보면은 굉장히 섬세하고 어떤 조심스러워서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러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자신감에 차 있어가지고 결국은 어떤 일을 할 때에 이건 되는 일이야. 확신을 가지고 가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결국은 이 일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머스크가 그런 인물인데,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노란색으로 하려면 보세요. 이런 얘기합니다. But if I wasn't optimistic, 내가 만약에 그렇게 긍정론자가 아니었더라면, 내가 그런 낙천론자가 아니었더라면 this wouldn't exist. 지금 테슬라라는 회사 자체가 존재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자율주행도 존재할 수 없고요. 로보택시도 존재할 수 없을 거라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그러면서 this factory wouldn't exist. 결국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았다면, 내가 positive하고 이런 미래에 대해서 확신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더라면 이런 회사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죠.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테슬라의 존재는요, 머스크의 긍정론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은 수많은 그 성공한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거죠. 무엇을 매사에 긍정적이고 낙천적이어야 된다 얘기를 하는 거죠. 부정적으로 생각해서는요, 될 일도 안 돼요. 왜냐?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내려고 하는 일들은요, 정말 어려운 일들이거든요. 우리가 해 나가야 될 세상에 이뤄야 될 일들은요, 여러분들이 가령 뭐 내가 의사가 되겠다. 그게 보통 일입니까? 해야 될 일이 많잖아요. 그것에서 긍정하고 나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나는 앞으로 비행기 조종사가 될 거야. 그게 여러분 그냥 됩니까? 비행기 조종사가 되려고 해도 얼마나 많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어야 됩니까? 그 어려운 훈련을 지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어려움을 지나려면요, 긍정적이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티브 잡스도 자기는 자기 일에 대해서 열정 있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긍정론을 갖고 있었다 그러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여러분 세계적인 리더들은요, 항상 다 거의 다가 긍정적이에요. 부정적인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미국에서도요, 결국 성공하고 돈 잘 벌고 하는 사람들은요, 전부 다 긍정적이에요. 그리고 만나면 너무 밝아요. 그리고 정말 막 가서 만나잖아요. 뭐 상상 초월할 정도의 자신만의 철학을 갖고 있으면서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긍정론을 갖고 있습니다. 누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 세상 살아가면서 뭔가 일을 해내겠어요? 염세적이고 부정적인 사람은요, 이 세상에서 나무를 심겠어요? 내일 지구가 망한다고요? 안 해요, 여러분. 부정적이니까 에이 그냥 덜 앉아 있는 거야. 게으른 사람들이 보통 여러분 긍정적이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 해도 안 된다 생각하니까 그냥 애초에 포기해버리거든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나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미래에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람은요, 늘 에너지가 넘쳐요. 운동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 영상 해드리면서 제가 이번에 요세미티 다녀온 사진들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제 사진인데 자꾸 사람들이 이거 제가 젊었을 때 사진 아니냐고 막 이런 <laughs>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번에 요세미티 가서 찍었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에 제가 굉장히 젊고 그리고 운동선수 같다 뭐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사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매일매일 조깅한다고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뛰고 운동한다 말씀드렸죠. 그게 결국 평소에 운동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일 운동하는 것도요, 제가 미래에 대해서 긍정존자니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아직도 이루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긍정적이 되는 거죠. 자녀 교육도 저희 딸아이가 지금 뭐 치과 치대를 이제 당연히 이제 들어가고, 그리고 그것에 치과 의사가 되기까지 한 8년을 또 기다려야 된단 말이죠. 공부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함께 부모가 또 도와줘야 되잖아요. 뭐 자식도 좋은 투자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나도 에너지가 넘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런 머스크가요, 긍정적이지 않았다라면 이룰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머스크의 긍정론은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어느 누구보다 긍정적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본인이 확신을 하잖아요. 로보택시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됩니다. 여러분 이건 시간 문제 맞아요.
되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엔비디아가 AI를 딱 만나니까 폭발해버리죠. 100달러 초반이 지금 10배가 넘게 뛰어버리잖아요. 이렇게 큰 기업이, 큰 사이즈의 기업도 10배씩 뛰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테슬라가 지금 여러분 많이 쪼그라드는 상태잖아요. 시가총액 뭐 지금 500억 달러 이 정도가, 여러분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더 커져 버리는 건요. 500조, 1000조, 뭐 2000조, 뭐 그리고 더 올라가는 건 당연한 겁니다. 로보택시가 터지면서요. 그러니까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도요. 굉장히 흥분되는 소식이죠. 자, 드디어요. 일론 머스크가 지난주입니다. 바로 지난주에 이 세미트럭 있죠. 테슬라의 세미트럭을 대량 생산 들어가는 그 계획에 approve, 승인을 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건 뭐 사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세미트럭이 언제 나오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세미트럭이 그동안 이 생산이 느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세미트럭에 너무나도 막대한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자, 그런데 이 생산되어지는 수는 결국 많은 배터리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생산 대수가 적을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리고 결국 여기에 많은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면 지금 현재 모델 Y나 모델 3에 들어갈 배터리도 부족한 상황인데, 당연한 거죠. 그래서 사이버 트럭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런데 이제는 이런 배터리의 생산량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자체적으로도, 그리고 LG에서도 공급을 하고 뭐 이러면서, 그리고 이제 4680 배터리가 올라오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세미트럭 생산, 즉 대량 생산에 승인을 냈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사실 좋은 신호거든요. 왜냐하면 세미트럭은 앞으로 많은 기업들이 지금 주문량이 늘고 있는데 그게 지금요, 많은 기업들이 기다리고 있죠. 받으려고. 이게 지금 테슬라 세미트럭이 기능이 압도적이거든요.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또 다른 사실은 테슬라의 어마어마한 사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배터리의 양도 올라오고 수율이 올라오다 보니까 세미트럭 대량 생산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버 트럭도 계속해서 생산량이 올라가고 있는데 세미트럭까지 소위 말해서 할 수 있다? 이 말은 그만큼 4680 배터리가 공급량이 충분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과거에 어느 누구들이, 많은 사람들이 4680 사기다, 뭐 이 4680은 해질 수가 없다, 만들어질 수도 없다, 이런 온갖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은 이게 조용히 다 되고 있는 거죠. 이걸 배터리라고 하는 건요, 당연히 오랫동안 투자를 해야 되고 많은 막대한 자금이 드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함부로 못 뛰어들고요. 그럼 우리나라 가장 잘하잖아요. 전 세계에서 몇 개 기업들이 만들지 못하잖아요. 근데 테슬라가 당연히 배터리에서는 후발주자죠. 근데 오랫동안 투자하고 시간을 들이고 실제로 전기차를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요.
배터리를 결국은 해낼 수밖에 없겠죠. 시간 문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늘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세미트럭이 앞으로 대량 생산이 되었을 때에 얼마만큼 수익을 가져올지도 이제 데이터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기업들이요, 소매업체들이 너도나도 테슬라 세미트럭을 달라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펩시가 이걸 가지고 굉장히 재미를 보고 있거든요. 굉장히 그 여러 가지 면에서 수익도 본인들도 비용이 감소될 뿐만 아니라 효과가 좋거든요. 그리고 이런 그 오염도 배출에 있어서도 너무나 좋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세미트럭의 대량 생산이 승인되어졌다. 이 또 다른 일론 머스크의 자신감이죠. 머스크가 approve 했다라는 거죠. 승인 도장을 꽝꽝 찍어준 겁니다. 자, 아주 흐름 좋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테슬라는요, 기다리면 결국은 엔비디아 이상으로 어마어마하게 상승하는 흐름 나타날 겁니다. 자, 여러분, 또 신나게 얘기하다 보니까요, 시간이 또 훌쩍 지났습니다. 자, 다뤄야 될 내용 정말 많거든요. 제가 내일 아침 일찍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LA 정교수TV였습니다.